노멀 삼백삼십구 번. 자, 오른쪽 그림의 정삼각형 에이비씨디 두 꼭지점 A하고 C는 Y축 위에 있고 그 다음 B하고 D는 X축 위에 있대. 그러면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하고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자, 그래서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요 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거든. 그래서 요 점 표시해줄게. 요 점, 요 점을 직선 에이디에 접하는 점이기 때문에 저 접점을 T라고 잡자. 자, 그러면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풀 거야. 자, 그러면 저 곡선, 요 곡선을 미분해서 T에 대한 미분계수를 구해야 되니까 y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가 돼. 그럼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이인데 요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지? 그러면 삼 티 제곱이 삼이라서 t제곱의 값은 일이 돼. 즉 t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값이 나와. 지금 현재 그림에서 봐도 접하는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뜻이야. 그래서 일일 때는 이 곡선에 대입하면 일이 나오고 마이너스 일일 때 이 곡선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. 자, 그러면 정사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 요 점에서 요 점까지 요 거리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랑 똑같겠지? 그래서 한 변의 길이를 구하면 x좌표 차의 제곱 더하기 y좌표 차의 제곱이 루트 팔이 돼. 따라서 넓이는 팔.